안녕하세요. 채박사의 기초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암반지지 얕은 기초의 지지력과 침하량 산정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암반지지 얕은 기초의 감가 지지력은 공칭 지지력에 저항계수를 곱하여 산정합니다. 양호한 암반 지지층은 지지력이 크고 침하량은 작지만 불연속면이 발달되면 암괴 거동으로 파괴되고 풍화 또는 slaking 영향을 받으면 과도한 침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암반의 지지력 산정 시 고려할 항목은 암석 및 암반의 일축압축 강도와 변형 특성, 불연속면의 특성, 암질 지수와 풍화도, 공동, 암반의 지중응력 등입니다. 그림은 암반 지지 얕은 기초의 파괴 형태를 보여주며 A는 약한 암반에서 전단 파괴, B는 부서지기 쉬운 암반의 전단 파괴, C는 풍화된 절리의 압축 파괴, D는 다공질 암반 위 단단한 암반 표층의 펀칭 파괴, E는 풍화 암반의 국부 파괴, F는 중첩 하중으로 인한 사면 파괴, G는 얕은 동굴의 붕괴, H는 공동의 토사가 유실되면서 발생하는 싱크홀입니다. 암반의 지지력을 결정하는 방법에는 다섯 가지가 있으며 신선한 암반은 암반의 강도 정수에 근거하여 해석적 방법으로 결정하고 양호한 암반은 강도, 알큐디, 암반 분류법과 경험적 상관관계를 이용하는 반경험적 방법과 암종과 암반의 상태에 따라 지지력표를 이용하여 개략적으로 추정하는 경험적 방법이 있습니다. 반면에 암석 강도가 약하면서 불연속면 간격이 좁은 불량한 암반에서는 재하시험을 실시하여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암석 강도가 매우 약하면서도 불연속면 간격이 매우 좁은 매우 불량한 암반은 재하시험과 토사의 지지력 산정법으로 결정합니다. 암반의 지지력은 암반의 불연속성, 비균질성, 이방성으로 인해 강도와 암질지수 등이 동일 현장에서도 큰 차이를 보이므로 설계에 이용하는 값의 대표성 여부에 따라 산정된 지지력의 신뢰도가 달라집니다. 따라서 암반의 지지력을 올바로 평가하기 위해선 기초 전문가가 현장의 조사 및 시험 자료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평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암석 강도가 작고 불연속면 간격이 매우 좁으며 풍화도가 높은 매우 불량한 암반은 사질토로 간주해서 암석 시편으로 삼축압축 시험을 실시하여 강도 정수를 구하고 큰 안전율로 허용 지지력을 산정합니다. 암석 강도는 약하지만 불연속면이 거의 없는 신선한 암반은 벨의 해를 이용하여 기초 암반의 지지력을 기초 형상과 근위 깊이에 따라 산정할 수 있습니다. 팩은 양호한 암반의 극한 지지력은 암석 강도의 세 배가 된다고 하였으며 탱은 불연속면을 고려하여 암반의 허용 지지력으로 암석 강도의 오분의 일 내지 팔분의 일을 제한하였습니다. 씨지에스는 적용 범위와 같은 양호한 암반에서는 암석의 일축압축 강도에 안전율 삼이 고려된 경험계수를 곱하여 허용 지지력을 산정하도록 제안하였습니다. 이 식은 불연속면의 간격이 영 점 삼 내지 일 점 영 미터에서도 경험계수가 영 점 일이 되므로 절리가 발달한 암반과 파쇄대는 지지력이 과대평가될 수 있으며 전반 전단 파괴 시 안전율은 십 이상 될 수 있음을 알고 이용해야 합니다. 암반 등급 분류법에 따라 암반 상태를 정량적으로 평가하면 극한 지지력을 올바로 결정할 수 있지만 지지력 계수 결정이 좌우합니다. 그럼에도 현장 조건에 근접한 지지력을 구하고자 할 경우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암반의 지지력은 강도보다는 암반의 전리와 관련된 침하의 지배를 받습니다. 표는 전리가 발달한 암반 지지 얕은 기초의 허용 지지력을 암질지수의 함수로 제안한 것입니다. 암질지수는 암반에 시공하는 에스디에이 메인 말뚝의 연직 지지력과 상관성이 매우 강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다음 시간에 소개하겠습니다. 헌트는 암질지수, 강도, 풍화도와 전리간격, 암반 분류, 강도 및 각종 시험 방법으로 암반의 개략적인 허용 지지력을 간편하게 추정할 수 있도록 제안하였습니다. 정밀 지반 조사를 실시할 수 없는 경우엔 정부와 학회에서 제안한 지지력표를 이용하여 암반의 개략적인 허용 지지력을 예측할 수 있으며 기초 전문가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네브팩은 초기 설계 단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암반 지지 독립기초의 허용 지지력을 추천하였으며 씨지에스는 최대 침하량 기준으로 암반 지지 독립기초의 예비 설계용 허용 지지력을 제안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경험적인 지지력을 상세 설계에 적용하려면 기초 전문가의 재검토가 필요합니다. 일본 도로협회에서는 암반의 극한 지지력을 모암의 일축 압축 강도로 제안하였으나 암반의 지지력을 너무 과소평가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평판 재하 시험은 통상 불량한 암반의 지지력을 결정하기 위해 실시하지만 간혹 설계 잡지압이 매우 큰 경우에도 암반의 지지력을 직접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재하물과 재하대가 커야 하기 때문에 많은 시험 비용과 시간이 필요하며 작은 재하판으로는 암반의 불연속성, 비균질성, 이방성을 올바로 평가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초 암반에서 실시한 국내 재하시험 결과로부터 기초의 공칭 지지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양호한 암반은 탄성 침하량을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이하로 가정하며 파쇄되어 있거나 전리가 발달한 암반에 시공하는 기초의 탄성 침하량은 기초 형상에 따라 산정합니다. 강성 기초는 위식으로 침하량을 산정하며 암반의 변형 계수는 알큐드로부터 구한 저항 계수를 암석의 탄성 계수와 곱하여 구합니다. 대규모 현장을 이십사 개 구간으로 구분하고 기초 암반의 풍화도와 전리면 조사, 평판재하 시험, 암석과 암반 강도 시험, 실내 암석 시험 자료를 이용하여 앞에서 설명한 지지력 결정 방법에 따라 기초 암반의 허용 지지력을 평가한 사례입니다.